요한 묵시록의 말씀입니다. 나 요한이 보니 아무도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백성과 언어권에서 나온 그들은 희고 긴 겉옷을 입고 손에는 야자나무 가지를 들고서 어좌 앞에 또 어린 양 앞에 서 있었습니다. 원로 가운데 하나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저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이다. 저들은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의 긴 겉옷을 깨끗이 빨아 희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의 어좌 앞에 있고 그분의 성전에서 밤낮으로 그분을 섬기고 있다. 어좌에 앉아 계신 분께서 그들을 덮는 천막이 되어주실 것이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며 해도 그 어떠한 열기도 그들에게 내리쬐지 않을 것이다. 어좌 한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목자처럼 그들을 돌보시고 생명의 샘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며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 5월 11일 부활 제4주일 제2독서 요한 묵시록 말씀입니다. 매일미사책 75쪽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되게 힘을 실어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네요. 여러분도 힘차게 읽어내십시오. 발음 어좌, 좌, 좌, 이중모음 어좌, 어좌. 그리고 밤낮으로, 밤낮으로 아니고요. 밤낮으로, 밤낮으로. 그리고 해도 그 어떠한 열기도, 해도 그 어떠한 열기도 연결시켜 버리지 마시고요. 해도 그 어떠한 열기도. 그래야 의미 전달 제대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